이번 문제는요, 이천십육 년 삼월 십팔 번 문제 되겠습니다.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목적 문제인데요. 여러분, 목적 문제를 읽을 때는요, 여기서 보니까 편지글이에요. 그러면 누군가가 누구에게 쓰는지가 나왔을 때 그게 또 힌트가 될 수 있으니까요. 여기도 꼭 읽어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student, 학생 하고 council, 얘가 뭘까요? 얘는 의회란 뜻이 있는데 학생의회는 이상하죠. 학생의원회네요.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해요? 학생회라고 하는 거죠. 즉 학생회에게라고 해서 학생회에게 보내는 편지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한번 살짝 읽어볼게요. 자, 우리는요, are the members. 우리는 일원들이에요. 어디에? 자, 여기 보니까 십일 학년 밴드에 있는 일원들입니다. 최근에 since we have no practice. 자, 우리는 연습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뭐예요? Room of our own. 우리 자신의 공간에서, 즉 우리 방에서 연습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we have to practice. 여러분, 여기가 중요합니다. 자, have to 동사 원형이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인 건 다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그쵸? 근데 해야 한다라는 말 자체는요, 지금 이 글쓴이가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라는 말을 알고 계셔야 돼요. 나 되게 강조하고 있어. 그 말은 목적이야. 이렇게 추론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have to practice. 연습해야만 합니다. Twice. 두 번이요. 언제? A week. 일주일에 두 번은 연습을 꼭 해야 돼요. 근데 연습할 공간이 없네? 그럼 뭘 필요로 할까요? 연습할 공간을 내줘라. 이런 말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 보니까 다용도실에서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얘들아 밑에 쭉 읽어보다가 조금 더 내려볼게요. 내려보면은 자, 여기서 보면요. 뭐 몇 이 주 동안에 그럼 그 다음에 무슨 말이 나올 것 같아? 뭐 연주를 해야 된다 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랬더니요. 정말 밴드의 연습이 canceled. 어떻게 해요? 취소가 되었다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 말이 되게 중요하겠네요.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Since the band tournament, 여러분 밴드 토너먼트, 우리 토너먼트 경기라고 하죠. 그래서 A, B, C, D가 있으면 A, B 붙고 C, D 붙어서 이긴 사람들끼리 또다시 올라가서 경기를 치르는, 결국에는 경기인 거죠, 하나의. 그러면 여기 이 밴드의 어떤 시합이 오직 한 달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we are asking. 어머, asking? 이게 뭐예요? 우리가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럼 글쓴이의 목적에도 관련이 있겠죠. 자, 뭐를 요청하는 거냐면요. 유일한 그룹이 되게 해주세요. 뭐를? To use, 사용하는데요. 뭐를? Multi-purpose room. 다용도실을 우리만 사용할 수 있게 허용 좀 해주세요. After school, 학교 끝난 후에요. 이번 전체 한 달을 한 달 동안에 이게 되는 겁니다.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다 썼다고 봅니다. 그러나 맨 마지막에 한 번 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는 바랍니다. 뭐를? 너가 이해하기를 우리의 상황을. 그리고 여러분, 여기 in our favor 중요합니다. 자, 이게 뭐예요? 지지 찬성이기 때문에 우리 찬성에 우리의 편에 지지해 주기를 희망합니다가 되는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는요. 다목적실은 맞지만 규정에 대한 문의가 아니고요. 밴드 경영대회 참가 승인? 저희 밴드 참가하게 대회 참가하게 해주세요. 이 얘기 아니에요. 이미 참가하기로 결정이 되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연습실 장비 추가 구입 아니죠. 당장 나는 지금 공간도 없어요. 연습할 공간이. 사 번에 연습 시간을 연장에 대한 반대 의사 아니죠. 그리고 오 번에요. 단독 사용이라고 여기 나왔죠. 어떻게? The only group to use the part multi-purpose room 이라고 나왔습니다. 학생 협, 학생회의 협조를 구하려고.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학생회의 협조라는 말을 우리는 어디서 찾을 수가 있었을까요? 문장의 맨 첫 번째 누구누구에게, 학생회에게, 거기서 우리는 근거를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 몇 번? 오 번으로 마무리 지어 볼게요.